6코스 쇠미산 하산 후 점심 식사하고 5코스로 바로 갔습니다. 학생문화회관으로 가는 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산타지입니다. 이번에는 금정산 챌린지 5코스 애진봉 코스를 다녀왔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걸 보면 학생 의거탑에서 애진봉까지 왕복 9km네요. 난이도가 별 3개 정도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코스인데요. 저는 여기 이 부분에서 이쪽 올라가는 길을 찾긴 찾은 것 같은데 이게 갈 수 없는 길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여기랑 못 가고 이쪽 임도를 따라서 바람고개를 갔다가 공룡 발자국 있는 이쪽 코스로 올라가서 애진봉을 갔습니다. 뭐 쉬운 길을 가고 영상 후반에 애진봉 쉽게 올라가는 방법을 올려놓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기가 이제 애진봉 코스. 일주일에 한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인증 자체가 안 되네요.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바로 넘어가면 이제 어린이 대공원이죠. 여기 앞에 관광안내소 쪽에 화장실 있으니까 화장실 갔다 가시고요.
어린이 대공원 동물원 앞을 지나고요. 완만한 데크길로 수원지까지 올라갑니다. 여기는 동네 어르신들이 많이 오가시더라고요. 수원지엔 정말 오랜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머리를 조심 안 해도 됩니다. 성지교를 건너서
비다리거야. 비다리거야. 누가 물어봐. 다른 놈들은
성지교를 지나자마자 이쪽으로 가야 돼요.
여기서부터 부산일보 코스가 왜 이렇게 잡았는지 조금 의구심이 들더라고요.
화장실 옆으로 지나가네요. 여기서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 올라가는 길입니다.
수원지를 끼고 있는 넓은 길을 놔두고 이런 좁은 등로로 오게 만들고, 이후에 저기 만남의 숲에서 올라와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코스를 짠 게 조금 의아스럽더라고요.
요 위에는 그냥 일반적인 임도길입니다. 이제 임도길과 만나서 왼쪽 위로 애진봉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도 길이 참 좋죠. 네, 임도길이 잘 나 있습니다. 원래 이제 들어가는 코스기도 하죠. 편백나무도 많고 실대도 많고. 여기 움막을 지나서 이쪽으로 가시지 말고요. 여기 샛길이 하나 있습니다. 왜 이쪽으로 가라고 돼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거의 사람들이 안 다니는 길 같은데 이쪽을 등로로 해놨네요. 아무래도 부산일보에서 뭔가 <laughs> 착오를 한 게 아닌가. 잠깐 올라왔는데요. 여기 등로가 있긴 있는데 정말 사람 다니는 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 부산일보에서 뭔가 착오를 일으킨 게 아닌가 싶네요. 원래 길로 가야 되겠습니다.
기존 코스를 버리고 바람고개 방향으로 갑니다.
이제 바람고개에 거의 다 왔고요. 아마 오른쪽으로 가면
바람고개에서 올라오는 길과 만납니다.
바람고개에서 저쪽이 바람고개인데 여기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그 길이랑 만나니까 뭐 굳이 여기까지도 안 와도 되긴 됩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공룡 발자국 있죠.
이 이정표부터 매우 가파른 길이 이어집니다.
요 위에가 아마 공룡 발자국 있는 곳일 겁니다. 요런 거, 아이고, 요런 게 공룡 발자국이랍니다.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아이고, 이제 올라오니까 이게
이제 데크 계단을 만나고 이 데크 계단을 조금 더 가파르게 올라가시면 인도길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앞쪽에 있는 곳이 이제 백양산 정상이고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시면 정상이고요. 여기 왼쪽 큰 길로 가시면 애진봉 방향입니다.
화면 왼쪽 길이 선암사에서 올라오는 길이고요. 중간 길은 애진봉 쪽으로 가는 길이고 오른쪽 숲길은 백양산으로 오르는 길입니다. 화면 상단 넓은 공터가 애진봉입니다.
예, 왼쪽 길이 백양산 정상 가는 길입니다. 애진봉 가까이 오면 여기 화장실도 있고요. 여기 예전에 백패킹 하지 말라고 막 적혀 있었는데 이제 없어졌네. 해도 되는가 보네. 저기 숨어 있죠, 애진봉이. 여기서 되게 야경이 멋있습니다. 진짜 없어졌네. 백패킹 하지 말라고. 애진봉 정상석에 가겠습니다.
애진봉. 아, 애진봉은 친구를 사랑하는 봉, 뭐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제 쉬운 길을 가고 싶으신 분이라고 하면 학생 의거탑 여기서 밖으로 나오셔가지고 초연중학교 옆길로 올라가시면 전체가 다 임도길입니다. 물론 요 부분은 임도길이긴 한데 약간 가파르긴 하지만 바람고개를 지나서 또 선암사 방향으로 임도길을 가시다가요, 애진봉으로 또 올라가는 임도길이 있거든요. 여기 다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도 살짝 가파르지만 등로가 넓고 거의 100% 임도길이라서 시간이 조금 있으시다고 하면 이쪽 길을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